근데 오로라를 그 뭐야, 나는 보면 되게 우와 할 줄 알았거든요. 그게 아니라 이렇게 돼요. 이렇게. 그러니까 그런 거 아세요? 내가 감당하지 못한 어떤 거대한 것에서 느껴지는 공포? 전 무서웠습니다. 오히려 무서웠어요. 기대했는데 무서웠어요. 왜냐면 하늘을 딱 봤는데 정말 말도 안 되게 거대한 커튼이 하늘을 이렇게 이러고 있어요. 거대한 커튼 하나가 막 이래요. 근데 이게 빛이 엄청 그 오로라가 셀 때 육안으로도 초록빛이 보여요. 근데 보통은 엄청 세지 않다면 육안으로는 그 초록빛이 잘 안 보이거든요. 그 컷, 그 하늘을 올려다 봤는데 초록빛이 아닌 뭔지도 모를 빛도 아닌 뭔, 뭔가가 그 하늘 위를 이렇게 정말 진짜 설명할 수도 못할 정도로 거대한 커튼이, 설명이 안 될 정도로 거대한 커튼 하나가 위를 이렇게 하늘을 이루고 있어요. 무섭다니까? 난 무서웠어 되게. 근데 사진을 찍었더니 기똥차게 나와요. 네. 되게 예쁘게 담을 겁니다. 거기. 기대하셔도 좋아요. 그거 말고도 그 또로라에 재밌는 거 많아요. <laughs> 부디 그 내가 생각하는 그 재밌는 장면들이 잘 편집되어 있길 바랍니다. 네.